십팔, 십구 번은 그냥 가볍게 넘어가고요. 자, 이십 번에 보자, 얘들아. 이십 번에 선생님 이렇게 표시 좀 해놨는데 한번 표시해 볼래요? 여러분들 같이. 자, 여기에 먼저 우리 파란 색깔 맞나? 어, 한번 보자, 얘들아. 자, 보자. 부모로서, 맞죠? 부모로서 여러분은 should 별표 쳐야지. should가 뭡니까? 반드시 뭐뭐뭐뭐 해야 한다 이 말이죠. 반드시 expose. 자, 노출시켜줘야 된다. 누구를? 너의 자녀를. to 어디 쪽에다가 얘들아? 그렇죠. 다른 뭡니까? 다른 문화에 노출시켜줘야 돼. 자, as 그럼 뭡니까? as possible 가능한 한 자주 말이에요. 알았나? 그게 답 몇 번입니까? 삼 번이죠. 그 위에 거 좀 읽어보자. 그 위에 거. 자, 뭐가 나오죠? extensive 뜻이 뭐죠? 광범위한. 맞죠? 멀티 다 문화의 경험이 자, makes 만들어버리더라. 자녀를 좀 더 어떻게? 창의적으로, 맞죠? 음, 갈로는 넘어갑니다. 쓸데없는 얘기니까, 부연 설명이니까. 그리고 병렬구조. 자, 뭐하고 병렬구조? 요렇게 병렬구조죠. 여기 S 나오지, 그치? 그럼 여기도 S 나오지, 그치? 결국 주어는 뭡니까? 광범위한 다문화 경험이 이때 them이 누굽니까? them은 kids죠. 아이들에게 allows 허락하겠죠. 뭘 허락한다? 캡처 뜻이 뭡니까? 포착하는 거죠. 뭘 포착한다? 관습적이지 않은 생각이니까 무슨 생각? 혁신적인. 다른 말로 뭐다? 창의적인이죠. 창의적인 생각을 포착하도록. 어디에서? 어디로부터? 다른 문화에서. 됐지? 다른 문화에서. 자, 목적이 뭡니까? 역시 확장하기 위해. 무엇에 대해서? 자신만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확장하기 위해. 이해되니? 이게 답 몇 번입니까? 삼 번이 나오는 거죠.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우리 그 이십일 번 봅니다. 이십일 번 요거 좀 지울게요. 음. 자, 이십일 번 좀 쉬웠나 어려웠나 얘들아? 대답이 없는 거 보니 <laughs> 잘 모르겠어. 음. 자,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 이는 문제는 피시가 본문에서 뭘 말하는지 알아야 되고 assimilation 단어 어렵죠. 뜻이 뭐냐면은 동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동화 능력이 뭐다? 흡수되는 능력. 빠르게 흡수하는 능력. 알았죠? 흡수력을 말하는. 동화 능력은 뭡니까? 흡수력.
자, 흡수력을 말하는 겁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묶어볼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얘를 꾸며주는 거죠. 자, 연구들. 자, 연구들은 illustrate, 오늘 단어 외웠잖아요. 그치? 뜻이 뭡니까? 어, explain이죠. explain. 설명합니다. 뭐 그림을 놓고 설명하는 거죠. 자, 뭡니까? 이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뭔지 또 봐야 되잖아요. 그치? 자, 어디에서 중요하죠. 어디에서? In the context 뭡니까? 앞뒤 흐름 맞나? 또는 뭡니까? 맥락에서 설명해 줍니다. 뭐에 대해 설명하는 거죠? 꼬맹이들의 뭡니까? thinking, 사고력. 자, 뭐에 관한 사고력? 지구에 대한 사고력에 대해서 설명해 준다는 거죠. 자, 그러면 봅니다. 그들은 누구? 이 연구자들이죠. 이분들은 자, 누구와 함께 같이 연구했습니까? 워크는 일하다, 노동하지 말고 요 연구라는 뜻을 그대로 독해서 받아들이면 됩니다. 어서 와요. 네. 음. 자, 어떤 아이? 자, 어떤 아이? 이 아이들이 어떤 아이죠? 이미 신봉하고 믿는 아이들이죠. 뭘 믿습니까? that 이하를 믿겠죠. 아, 지구가 이 아이들이 뭐라 생각한다? 지구는 플랫 뜻이 뭐죠? 어, 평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유를 보자. 왜냐면은 사실 이거 읽어볼 필요 없는데 이것이 이것이 뭐도 뭐죠? 지구가 평평하다는 거죠. 이 평평한 게 그들의 경험에 뭡니까? 어울리고 맞죠? 적합하니까 이해가 되니까 맞나? 자, 그리고 요거 봅니다. 요렇게 동사 나오죠? 과거 동사, 여기 동사 나오죠? 그러면은 주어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어, 그들은 누굽니까? 이 실험자가, 맞지? 연구자가 자, 뭐 한다? 노력을 하는 거죠. 어떤 노력? 아이들을 돕도록. 자, 준사역 동사니까 to가 생략돼 있지. 뭐 하도록? 이해시키도록. 맞나? 자, 무엇을? That 이하를 이해시키도록. 사실은 it이 누굽니까? 어서 와요. 잘 가요. 자, 지구가 뭐다 얘들아? 스, spherical. 뜻이 뭡니까? 어, 둥근이죠. 둥근. 둥근, 원의. 자, 사실은 지구가 둥글다라고 뭔데 이해시키도록 시도해봤단 말입니다. 이분들이. 맞나? 자, 갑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끊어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돼 있거든. 이거 구문 정리하고 가죠. 자, told는 무슨 태? 얘들아, 수동태죠. 앞에 접속사 있기 때문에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 being이 생략돼 있습니다. being.
맞지? 그러니까 해석해볼까? 아, 지구가 지구가 뭐다? 그렇지. 둥글다라고 어떻게 들었을 때에 이 아이들은 이제 나온다, 맞지? 이 아이들은 종종 picture의 뜻이 뭡니까? 그림을 그리더라. 뭐? 지구를 무엇으로 그리더라 얘들아? 납작한 팬케이크로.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자, 병렬 구조죠. 이렇게 병렬 구조. 뭐라기보다는, 그렇지, 둥근 원구 맞죠? 이때 스피어이 뭐냐면은 구체. 구체가 뭐냐 얘들아? 우리 지구본이죠. 지구본. 그걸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자. 만일 그 아이들이 그리고 나서 듣는다면 뭘 듣는다? 데이터를 듣는단 말이야. 지구가 둥글다. 마치 마치 무엇처럼? 구체처럼 둥글다면 아이들은 뭐라고 해석한다? 그 새로운 정보. 지구가 둥글다라는, 맞죠? 지구가 둥글다라는 이 새로운 정보를 뭐에 관하여? 구의 모양을 갖춘 지구에 대해서 새로운 정보를 뭡니까? 해석을 한다는 거죠. 어느 범위 내에서 해석한다 얘들아? 아이들의 <laughs> 뭡니까? 평평한 지구의 관점 내에서. 맞나? 자, by ing 뭐 함으로써 얘들아? 그림을 그림으로써 팬케이크처럼 납작한 표면을 어디 속에서? 안과 또는 뭡니까? 구의 뭡니까? 위. 이게 뭔데? 그림을 그리면 자, 팬케이크 이렇게 납작하게 있잖아요. 그치? 이게 팬케이크다. 납작한 거 옆으로 본 거다. 여기에 뭡니까? 이 팬케이크 뭡니까? 그렇지. 그 안에서 또는 그 위에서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요 위에 뭡니까? 서 있다는 겁니다. 맞죠? 원래 이 실험자들이 뭐라고 설명한다? 지구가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서 있다라는 거죠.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아이들은 어떻게 이해한다? 원이라고 해서 어떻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알았나? 자, 갑니다. 자, 뭐 한 채, 뭐 하면서 인간이 뭡니까? 서 있으면서, 맞나? 어디 위에 얘들아? 팬케이크 위에. 요걸 말하는 거죠. 요거. 알았지? 자, 갑니다. 지구의 모형은 어떤 지구의 모형? 다음 페이지 갈까? 갑니다. 다음 페이지. 이거 맞나? 이십 번에 어, 밑에 있네. 아닌가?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맞나? 어, 지구의 모형이 이렇게 전개가 되었고요. 그리고 그것은 뭐다? 아이들에게 설명하도록 뭐한다? 도와주는 거죠.
어떻게 아이들이 서 있을 수 있, 인간이 서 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걸을 수 있는지. 어디? 팬케이크라는 뭡니까? 표면 위에. 됐죠? 하지만 이것은 전혀 적합하지 못하더라. 어떤 진짜 구로 이루어진 지구의 모형과는 전혀 적합하다 못하다 이 말이죠. 이해되니? 아이들은 아이들만의 뭡니까? 새로운 정보를 아이들식으로 이해한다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like 무엇처럼, 자, 이 이야기처럼. 어떤 이야기? 물고기는 물고기다. 맞죠? 여기서 비유적입니다. 아이는 아이구나 이 말이지. 아이는 아이 수준밖에 이해 못한다는 거야. 그 말은 곧 뭐다? 콤마 where는 뭔데 얘들아? And there이죠. 그 말에서 물고기, 아이들은 뭐만 상상할 수 있다? 모든 것을, 맞죠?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무엇과 같이? 아이들 같이 되는 것처럼, 맞죠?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나? 그러한 묶어보자. 여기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에서 자, 문장 구조 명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니까 이렇게 묶어줘야 된다. 알았지? 아이들이 듣는 모든 새로운 정보 그것은 자, 뜻이 뭡니까? incorporate 통합된다 이 말이야. 어떻게 통합된다? 아이들의 기존에 있던 뭡니까? 관점 속으로 싹 들어간다는 거지. 이해되나? 아이들은 지구를 갖다가 자기 경험에 적합한 것으로 생각한단 말이야. 왜? 땅이 평범하니까. 근데 어른들이 야, 새로운 정보 준 거야. 지구는 둥글어. 평평하지 않아 라고 하니까 이 평평한 걸 팬케이크처럼 납작한 팬케이크로 생각한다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그게 다 몇 번이에요? 어, 사 번이죠. 봐라. 아이들에게 새로운 정보는 어떻게 해석한다? 아이들의 뭡니까? 자신만의 관점 그 범위 안에서만. 맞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해되나? 오케이. 자, 이십 번, 이십이 번 또 봅시다. 자, 이십이 번도 이것도 지워서 한번 같이 독해 다시 해볼까요? 자, 답은 몇 번입니까? 오 번이죠. 오 번. 자, 우리 마지막 문장 먼저 읽어보자. 읽어보자. 하지만 뭐 하자? Be cautious 뭔데? 신중하자 이 말이죠. 즉 다시 말해서 뭔데? 여러분은 안다 모른다? 모릅니다. 뭘 모릅니까? 이러한 습관이 실제로 너의 삶을 더 좋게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닐지는 모른다 이 말입니다. 특히 뭐라면 그것이 뭘 의미한다면은 네가 더 잠을 적게 잔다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 읽어보자. So 그래서 맞습니다. 여러분은 시도해야 됩니다. 뭘 시도해야 됩니까? 요거죠. 효과가 있었던 것. 누구에게? 너의 친구에게 효과가 있었던 것을 한번 시도해봐라 말이죠. 자, 보자. 그렇지만 don't beat up yourself. 이게 무슨 말이야? 적어라. 자책하다. 스스로를 때리다 말은 자책하다.
그렇지만 자책은 하지 마세요. 만약 뭐 한다면은 너의 친구의 그 해법, answer는 대답, 해법이 change you, not change you, 너를 변화시킬 수 없다면, 맞죠? 자책은 하지 마세요. 똑같은 방식으로. 즉, 너의 친구의 대답이, 해법이 너에게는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맞죠? 너를 자책하지 마세요 이 말이죠. 이때 if를 갖다가 우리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적어라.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 좀 어려운데 적어라. even이 생략돼 있죠. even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여러분들 if는 뜻이 세 가지나 있습니다. 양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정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있겠죠. 맞나? 마지막 하나 더 있네. 뭐뭐인지 아닌지. 됐죠? 네 가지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even의 뜻입니다. even. 됐니? 음. 해석해보자. 마지막 문장 나오네. 이렇게 모든, 이 모든 뭡니까? 접근법은 뭘 포함한다? 그렇죠. 추측과 그리고 가능성, 찬스 적어라. 가능성입니다. 기회하지 말고. 그래서 늘 좋은 방법은 아니다. 어떤 방법, 얘들아? 무엇이? 노력하는 것. 변화를 위해서. 누구? 당신의 삶 속에 변화를 노력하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여기서 단서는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단서밖에 없습니까? 요거죠. 자, 갑니다. 자책하지 마세요. 뭐일지라도 너의 친구의 그 해법과 대답이 너를 바꾸지 못하더라도 똑같이. 이게 답입니다. 즉 그 친구에게는 그 방식은 답이 되지만 너에게는 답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더라도 뭐 하지 말자? 자책하지 말자. 다음 몇 번 읽어보세요. 타인에게는 유익한 습관이 자신에게는 뭡니까? 효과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러면 우리 조금만 더 위에 거 볼까? 전체 내용 봅니다. 자, 어드바이스, 어떤 충고? 한 친구와 가족 구성원에게서, 맞죠? 나오는 충고가 가장 잘 의미가 있다는 거죠. 모두에게. 맞나? 그렇지만 그것은 최선의 뭡니까? 방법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답 나왔네. 그런 새로운 습관을 당신 스스로에게 일치하는 데 있어서 최선의 방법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됐나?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뭔데? 예를 들어 나오죠. 예를 들어서 얘들아, 핫 요가가 아마도 뭘 바꾸었다? 너의 친구의 인생을 바꾸는 while 뜻이 뭡니까? 반면 이 말이죠. 반면에. 자, 그 다음 문장 가자. 과연 그것이 의미할까? 뭘 의미할까? it이 뭐죠? 핫 요가가 너에게 적절한 뭡니까? 실천이 되는지. 누굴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됐습니까? 과연 그럴까라고 문제 제기를 한 거죠. 됐나? 그래서 이제 내용을 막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막 나오다가 하지만 뭐해라? 조심해라 이 말이죠. 맞죠? 니는 모를 거야. 뭐인지 아닌지 이 습관이 실제로 너의 인생을 더 좋게 만들지 안 만들지 모른단 말이죠. 맞나? 모르니까 이제 그 다음 계속 읽었잖아. 그치? 그래서 자책하지 말라. 비록 너의 친구의 그 새로운 습관. 이 answer가 뭐지, 얘들아? 친구에게 맞는 뭡니까? New 뭐가 된다? Habit. 됐습니까? 이러한 습관이 너를 갖다가 바꾸지 못하더라도 절대로 자책하지 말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이 좀 어려웠습니다. 자, 이십삼 번 힘내고요. <laughs> 벌써 엎드려. 화이팅! 자, 우리 그 특강 있죠. 특강. 그 분리해서 고쌤하고 이야기했거든. 특강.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들었지? 못 들었나? 화요일과 목요일날 어, 선생님이 방학 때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 얘들아? 세 시 반 괜찮나? 안 되나? 그러면 네 시는 만약에 한다면은 우리가 방학 때 문법, 구문 문법을 안 해서 쌤이 지금 하나 만들어 놨거든? 그때 쌤 보여줬지? 어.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시간은 언제 좋을까? 얘들아.